안녕하세요. 도시농부티비 만덕직입니다. 오늘은 유월 삼일, 날씨가 약간 흐릿하거든요. 비는 오지 않습니다. 오늘은 저, 제가 오월 오일날 애플 수박을 심었는데 거의 한 달이 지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수, 순치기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달 지난 시점에 제가 접목 애플 어, 종무상에 가서 구입 수박을 사러 갔는데 역시나 한 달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접목 애플 수박을 구할 수가 없어서 추가로 네 주를 더 구입했습니다. 어, 요게 일반 애플 수박입니다. 지금 시차를 한 달 정도 시차를 주고 같이 심으면은 동시에 또 수확이 되니까 시차를 주면은 어, 이 애들은 좀 한 달 늦게 한 팔 일 정도, 칠월 말이나 팔 일 정도 또 애플 수박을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오늘 구입한 애플 수박 정식하는 장면과 또 이미 심었던 그 애플 수박 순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쁘죠? 이게 애플 수박입니다. 모종입니다. 어, 시, 어, 직접 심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지난 한 달 전에 심은 애플 수박 어, 순치는 장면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심기 전에 방금 어, 과일을 소독을 했습니다. 혹시 균이, 병균이 전염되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어, 소독을 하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. 한 달 자란 요거는 복수박, 또 복이 애플 수박이거든요. 어, 요게 한 달 전에 심은, 올 심은 애플 수박입니다. 그렇게 많이 자라지는 않았어요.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갔거든요. 어, 직접 순치는 과정을 여러분들 어, 이렇게 지금 아들 줄기가 막 나왔거든요. 어, 이 과정에서 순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미리 공중재배 오이망을 설치해서 키우려고 하거든요. 애플수박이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단으로 만들었습니다. 요 오른쪽 한 곳은 어, 접목 애플수박을 심을 했는데 없어서 오늘 일반 애플수박을 좀 더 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애플수박 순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게 지금 자란 요게 지금 어미줄기입니다. 어미줄기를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에서 잘라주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아들 줄기를 키우기 위해서 어미줄기는 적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어미줄기는 적심을 했습니다. 어, 밑에 보면은 여기 요 줄기가 아들 줄기거든요. 아들 줄기 하나, 지금 둘, 세 개가 자랐거든요. 그래서 두 줄을 키울 거니까 요 잘 자란 요 하나 살리고 옆에 겨순은 다 잘라 주겠습니다. 밑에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또 통풍도 잘 되고 또 햇빛도 광합성도 잘 되기 때문에 요 아래쪽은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잎이나 곁잎이나 덩굴손도 다 잘라주는. 여기 지금 세 개인데 제가 보니까 아래 거보다 중간 거 요 두 개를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아들 줄기 잘라주겠습니다. 애플수박 적심 하는 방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요게 어미줄기입니다. 애플수박 한 마디, 두 마디, 한 마디, 두 마디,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. 요것도 역시 어미줄기를 어, 적심을 하시면 되거든요. 제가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미줄기를 적심을 하고, 그리고 보시면은 아들 줄기가 하나, 둘, 세 줄이 자랐거든요. 어, 요 네 개 하나 더 자라네요. 보고 위치를 잘 보시고 유인하기 좋은 쪽으로 저는 요래 하나 또 키우고 이쪽 방향 하나 키우고, 그리고 하나는 하나는 바로 옆으로 갈 수 있도록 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유인하고 아랫부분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겨순하고 덩굴손하고 다 잘라주시면 되거든요. 또 아들 중에 하나는 잘랐습니다. 두 줄만 키우려고 하거든요. 어, 순치기를 했습니다. 수박 순치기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리고 또 잘못 자르면은 올해 수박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어, 원줄기, 본잎에서 쭉 온 원줄기를 어, 어미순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놓은 그 부가지 아들 줄기만 이렇게 두 줄로 유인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요거는 어미줄기입니다. 적심을 했습니다. 요 아들 줄기 두 줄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
애플 모종을 한 달 시차를 두고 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심기 전에 물을, 물을 충분히 주시고 심으시면 되거든요. 아, 여기 애플 모종입니다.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겨수는 다 잘라줬거든요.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흙은 아직 촉촉하게 좋습니다. 어, 여기서 아들 줄기를 두 줄을 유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 시차를 주면 좋은 이유가, 먼저 심은 거는 또 일찍 또 애플수박 끝나니까 또 한여름 팔월 달에 또 애플 수박을 먹을 수 있는, 먹을 수 없는 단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달 시차를 주고 심으시면은 어, 늦게까지 애플 수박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어, 공중재배 애플수박 어, 한 달 시차를 두고 방금 어, 네 줄을 심었습니다. 그리고 기존 한 달 전에 어, 심었던 애플수박은 어미, 어미줄기 적심 그리고 아들줄기 두 줄을 키우도록 유인을 했거든요. 어, 공중재배 또 자라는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 두 개는 방금 하나는 정식했고, 어, 한 달 전에 정식을 했는데, 어, 왼쪽에 있는 애플수박은 거의 자라지를 못했어요. 기온이 올 한 달간 아침 저녁으로 살살 하다 보니까 얘들이 아직 자라지를 못했습니다. 오히려 오늘 심은 애플수박 크기랑 거의 비슷하네요. 요 두 개를 어, 이 단 공중재배 방식으로 이렇게 울타리로 쭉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애플수박 어, 순치는 모습을 보여드렸거든요. 또 너무 빨리 하면은 어리기 때문에 어떤 게 아들순인지 어미순인지 분간이 잘 안됩니다. 약간 한 달 정도 키우니까 확실히 분간이 되거든요. 어, 맛있는 애플수박, 예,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저는 애플수박과 함께 오늘 또 하루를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!